영남권 제조업 AI를 만나 진화하다. 제조업 AI 융합 기반 조성 사업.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이 프로젝트는 영남 지역의 주요 산업인 자동차, 기계, 화학, 철강 등 산업 현장의 문제를 에이아이로 풀어내고 생산성 향상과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할 예정인데요. 지역 간 연계를 통해 에이아이 혁신을 촉진하는 광역연계형부터 에이아이 융합 공장 구축을 통해 인근 지역으로 확산하는 확산 거점형까지 지역 산업을 바꾸는 제조업과 에이아이의 융합을 최강기업에서 만나봅니다. 오늘의 최강기업을 만나러 간 곳. 안으로 들어가니 다양한 설비들이 보이고 무언가를 열심히 생산 중인데요. 그런데 마치 엘피처럼 생긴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생산하고 계신 게 뭐예요?
저희가 주력으로 생산하는 제품은 연삭스크류입니다. 일반적으로 연마석이라고 부르며 전문 용어로는 그라인딩 휠이라고도 합니다.
연마석은 자동차, 조선, 항공기 부품 등 다양한 분야에 쓰이는 핵심 가공 장비인데요. 이곳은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칠십 년에 걸쳐 연마석을 꾸준히 생산해오며 대한민국 연마산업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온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연마석은 어떻게 제작될까요? 먼저 원재료에 광물 등을 넣어 혼합한 뒤 기초 형태를 잡는 성형 과정이 이어집니다. 다음 과정은 소성인데요. 천도씨가 넘는 소성로에서 칠 일 동안 굽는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조성 공정은 그 온도와 압력을 정교하게 컨트롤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현재는 그 피엘씨 기본 제어는 가능하지만 편차 조절은 작업자의 경험과 노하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제품 균열이나 물성 변화가 발생할 수 있으며 따라서 현장에 에이아이 기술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제조기업 수요에 발맞춰 최강기업은 에이아이 솔루션을 현 공정에 적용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개발한 솔루션은 소성로의 온도와 압력 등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소성로 최적 운전을 진행할수록 도와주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최강기업이 구축한 에이아이 솔루션은 어떤 모습일까요?
소성로는 칠 일 동안 영 도에서 천 도 이상까지 온도를 아홉 개의 구간으로 올리고 유지하는 공정이어서 온도를 항상 균일하게 유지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현재 솔루션 도입으로 에이아이가 온도 변화를 실시간 데이터로 분석하면서 지금 너무 올라간다, 조금 낮춰야 한다 같은 결정을 자동으로 내립니다. 필요할 땐 작업자가 화면에서 직접 온도를 조절할 수도 있어 에이아이와 사람이 함께 관리하는 구조입니다.
이를 위해 화면 구성에도 신경 썼는데요.
이 화면은 디지털 트윈의 에이아이를 접목한 화면인데요. 우선 여기서는 생산 실적과 그다음에 소성로의 각 열전대 센서의 온도, 압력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센서 데이터의 값을 시계열로 그래프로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하부와 로압의 제어값을 이렇게 그래프로 확인 가능하고요. 기존에는 작업자가 직접 온도계와 압력계, 버너의 불꽃 상태 등을 수기로 점검하고 눈으로 확인했더라면 여기서는 한 화면에서 모두 확인하여 그 해당 시간을 기존 십 분에서 지금은 몇 초 정도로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킨 상태이고요. 이렇게 자동 제어가 되면서 불량률도 감소된 상태입니다.
대시보드 화면을 통해서도 공정의 상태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각종 지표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에 목표 레시피를 정해두고 목표 레시피에 어긋나게 되는 온도 편차를 확인하고 목표 레시피로 잘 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삼십 분 후에 에이아이가 온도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도 가능합니다.
또한 AI솔루션 내에서 현장의 소성로 버너를 끄고 켤 수도 있습니다. 실증을 함께하고 있는 참여 기업은 데이터 수집과 자동 전송을 맡았는데요.
온도 센서 다섯 개와 압력 센서, 그다음에 제어 센서 세 개에서 수집되는 실시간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로 저장이 되고, 저장된 데이터가 에이아이가 이상 탐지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최강기업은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장에 맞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온도를 항상 균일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장에서 모은 이천이백만 건의 온도 압력 버너 데이터를 에이아이에 학습시키고 온도 변화와 이상 징후를 실시간으로 예측 감지하는 모델을 적용하였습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으로 적용된 AI솔루션, 현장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이번 실증에서는 불량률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 점검 시간 단축률 구십팔 점 삼 퍼센트 달성이라는 큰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외에도 온도 변화 감소 및 공정 안정화 향상, 이상 상황을 조기 탐지를 통한 사고 예방에 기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조 현장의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서 듣고 그 니즈에 맞춘 실질적 솔루션을 만들어 기술 중심 기업을 넘어 제조 현장에서 가장 신뢰받는 문제 해결 파트너가 되는 것이 저희의 포부입니다.